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en flask, backstroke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the way it feels, some people want to kill their sorrows.
6월 28일쯤
네.
14시 15분경 원마운트 내에 있는 파도풀에서 같이 온 자녀와 수영 물놀이를 하다가 순간적으로 이제 살아야 되겠다 생각해서 팔을 높이 들고 허우적거리면서 나름 소리를 쳤습니다.
네네. 이제
살려달라는 소리도 사실 나오진 않았고요. 그냥 제 느낌상으로 아 이렇게 계속 소리 지르려고 노력했습니다.
아, 예, 예, 예. 취한 거죠.
당시에 안전요원은 들어오지 않았고요. 왜 못 봤냐라고 다시 한번 제가 되질문을 했습니다.
왜요? 네네.
그러자 이제 안전요원이 했던 이야기가 장난인 줄 알았다. 장난인 줄 알았고 얼굴이 붉게 변하는 걸 봐서 들어가려 했었으나 제가 나오더라 라고 과실 여부를 따져야 하는 건가 라는 생각도 좀 하게 됐고요.
사고에 대답. 아, 네네.
그 과실이란 단어 자체도 굉장히 이제 사실 확인서를 제출, CCTV를 직접 확인 결과 제가 허우적대고 빠졌던 장면이 그대로 나와 있었고요.
이제 듣기 불편해. 그리고 했고요. 네. 네네.
제가 빠진 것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안전요원이 서서 저를 쳐다보는 장면이 그대로 담겨 있었습니다.
네.
또 하나 법적 근거를 경찰이 원마운트 쪽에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근데 면적상 제가 정확한 인원수는 기억이 나지 않은데요.
네네.
상주해서 안전관리하는 직원 한 6명 정도면 된다고 들었고요.
네네네.
정확한 건 아닌데 그렇게 들었고요. 그 중에 자격이 있는 사람은 한 명만 있으면 된다고 들었어요.
네.
경찰분도 저한테 이야기하신 부분이 원마운트 쪽에서 주장한 부분이고 법리적인 부분은 자기네들이 다시 조사해 봐야 한다.
네네.